혐을 누르고 하면은 들어가요. 다시 한번 해볼게. 그래서 대부분의 측면에서 인간은 그 소수의 종들 중 하나랜다. 그리고 요거 전체에다가 솔직히 형광펜 동그라미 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유인원과 그 elephant와 마찬가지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유인원과 코끼리랑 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천천한 한가한 속도로 성숙하고 그리고 크게 몸집 키우고 새끼들은 적게 낳는데 근데 걔네를 잘 기르는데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한다. 이 특이한 전략, this unusual strategy 여기다 형광펜 동그라미 쳐놓고 너네 서술형 안 나오긴 하지만 요런 거 지칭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요 특이한 전략, 이 특이한 전략이 뭔 거야?
느리 느리게 번식.
어, 느리게 번식하고 느리게 뭐 성장시키는 거. 느리게 번식하는 거. 야, 그 이 번에다가 we mature at leisurely pace 이거 보여? We mature at a leisurely pace 보이죠? 여기다 특징 일 써놔. 코끼리 그리고 유인원과 마찬가지인 인간의 번식 전략 특징 일. 역시 사람이 임기응변력이 있어요. 음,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grow large bodies 여기다가 이 특징 이 써놓으시고 그리고 새끼들은 적게 낳는다 여기다 특징 삼 써놓으시고 그리고 걔네를 잘 기르는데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그리고 이 특이한 전략 여기다 형광펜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성공한다. 저기요. succeed는 두 가지 뜻 있죠? 오, 뭐야 이거. 뭐뭐 있어? 저, 어.
연속적이다, 성공한.
맞아. 그러니까 succeed는 성공하다랑 연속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뜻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요거의 형용사형은 successful 그리고 연속하다는 successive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알겠지? 요거에 음, 형용사가 두 개 정도 있는데 successful이랑 successive가 있다. 왜냐하면 유인원과 코끼리는 더 적은 수의 새끼를 생쥐보다 낳지만 걔네의 새끼들 중 더 높은 비율이 살아남아서 번식하기 때문이다. 저기요. Mice가 형광펜 세모예요. Mice가 형광펜 세모. 왕예은 왜 안 나왔어? 유서연. 왕예은 아파? 어, 정민아. 왕예은 진짜 아파? 안 아프지? 아, 개구라구만. 왕예은, 야. 와, 씨, 지금 왕예은 자신 있나 보지? 음, 자. 그 다음에 이 특이한 전략은 성공한다. Because부터 reproduce까지 대괄호 하나 쳐놓으시고 그리고 while부터 mice까지 대괄호 하나 또 쳐놓으시고 그 유인원과 코끼리는 생쥐보다 더 적은 수의 새끼를 낳는다. 그럼 느리게 번식하는 거에 다 형광펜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 이 번에 apes랑 elephant랑 그 mature at a leisurely pace랑 grow large bodies랑 have few babies랑 devote much time and energy to raising them well 여기다가 동그라미. 됐지? 이 특이한 전략은 성공한다. 특이한 전략에다 형광펜 동그라미. 그리고 apes랑 elephant에다 동그라미. 그리고 fewer babies에다 형광펜 동그라미. 근데 mice에다가 형광펜 세모. 그리고 걔네의 새끼들. 얘네는 누구 새끼들이야? Mice야.
Elephant.
Elephant랑 apes지? 그러니까 their offsprings에다 형광펜 동그라미 치면 될 것 같아. 걔네의 새끼들의 더 높은 비율이 살아남아서 그래서 번식하기 때문에 이런 소리입니다. 됐죠? 그랬을 때 그 사 번에서 생쥐는 엄마가 있다. 엄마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오 주 만에 when부터 old까지 대괄호 쳐봐. 생후 오 주 만에 어미가 될 수가 있다. 그리고 한 배에서 네 마리에서 열 마리 새끼를 낳을 수 있다. 그리고 이 개월마다 새로운 litter, 이게 쓰레기가 아니고 새끼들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새끼들을 낳을 수가 있다. 약 십이 개월의 생애 동안. 근데 이런 그들의 새끼 대부분은 개 그녀의 새끼 대부분은 어릴 때 죽는다. 여기다 뭐 쳐야 돼? 세모 쳐야지. Vast majority of her pups 여기에다가 세모, 그리고 die young 여기다 세모.
In contrast, 야, 역접이 지금 오 번, 육 번 두 번에 나오고 있지. 그랬을 때 그러나 그의 새끼 대부분은 어릴 때 죽는다. 다음에 또 반면에 또 역접이 나온 거야. 침팬지나 코끼리 엄마는 최소 열두 살이 될 때까지는 번식을 안 하고 그녀는 오, 육 년마다 한 마리의 새끼만 낳는다. 이후 삼십 년 정도에 걸쳐서 침팬 elephant mother 동그라미, 그리고 twelve years old의 동그라미, 그리고 오, 육 년마다 한 마리의 새끼 여기다 동그라미, 그리고 next thirty or so years 여기다 동그라미. 요거 어순주의. 써놔.
<coughs> 어디다 어순주의인가요?
네?
육 번에 어순주의.
육 번에 next thirty or so years. 조금 이상하잖아. 그치? Or so years. 그 다음에 이러한 새끼들 중에 절반 정도만 부모가 되는데 성공한다. 저기요. 여기에서 these offspring은 뭐야? 동그라미. 그리고 이거 칠 번 전체에 동그라미 치면 되는 거야. 자, 음, 해볼게. 일단 여기까지 단락독해 한번 해볼게. 일 번까지 박스치고 주제 땡땡. 인간은 천천히 번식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자하는 대부분의 생물 종들과는 다른 그런 번식 전략을 사용했다. 여기까지 쓰고 있어봐. 내가 여기 녹화하느라고 그 노트북 좀 가져올 테니까 쓰고 있어.
그런 종들과는 다른 번식 전략을
다른 종들과 그런 종들과
어, 대부분의 종들, 대부분의 생명 종들과는 다른 번식 전략을
투자하는 그런 투자하는 대부분.
대부분의 생명 종들과는 다른 번식
한 번만 다시 불러.
어우, 자, 서연아 불러봐라. 서연아 불러봐.
인간은 천천히 번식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자하는 대부분의 생명 네, 생물 종 종들 아 종들과는 다른 번식 전략을 사용했다.
인간은 제가 애가 캐나다에서 살다 와가지고 국어를 조금
인정.
인정이지. 킹정이지.
어, 못해요.
어, 그래가지고 <laughs> 써놔. 인간은 천천히 번식하고, 그리고 컴마 하나 찍어놓을래? 컴마. 인간은 천천히 번식하고 그리고 더 많은 에너지를 번식하는데 투자하는 대부분의 생물 종들과는 다른 전략을 사용했다. 됐니? 그리고 유인원과 코끼리랑 마찬가지로 뭐 이거 이 번부터 삼 번까지 박스. 여기까지 뭔 얘기하고 있는 거야? 다 형광펜 동그라미 돼 있잖아. 그치? Mice 하나 빼고. 그러니까 인간, 컴마, 코끼리, 컴마, 유인원의 느린 번식 전략. 천천히 자라고
네? 인간 코끼리밖에 못했어요.
인간, 컴마, <laughs> 코끼리, 컴마 이거 유추 가능할 것 같은데 유인원의 느린 번식 전략. 그리고 지금 천천히 자라고 인간 천천히 자라잖아. 그치? 너네도 크는데 이십 년 걸리잖아. 완전히 크는데. 그리고 몸집도 크고 새끼는 적게 낳는데 잘 키우려고 노력한다는 특징이 있음. 됐지? 그리고 생쥐 여기다 세모 쳐놔. 그리고 become a mother when she is just five year, five weeks old에다가 세모. 그리고 four to ten pups per litter 여기다 세모. 그리고 new litter every two months. Her approximately twelve months life까지. But, 아, however, the vast majority of her pups die young. 여기까지 박스 쳐봐. 까만색으로 박스 쳐보시고 인간, 코끼리, 그리고 유인원과는 다른 인간, 코끼리, 유인원과는 다른 대부분의 생물 종이 채택하는 빠른 번식 전략. 됐지? 반면에 여기다 진짜 역접이라고 써놔. 진짜 역접. 반면에 침팬지나 코끼리 어미는 뭐 어쩌고 할 때까지 뭐 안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그리고 이런 새끼들 중에 그 절반 정도만 부모가 되는데 성공한다. 여기까지. 주제 재강조. 주제 재강조 땡땡.
몇 번까지?
끝까지요. 육 번부터 끝까지 주제 재강조 땡땡. 느린 번식 전략을 채택하는 침팬지와 코끼리 어미는
음, 채택하는 코끼리와 유인.
아니, <laughs> 예, 침팬지와 코끼리 어미는 열두 살이 될 때까지 번식 안 하고 오, 육 년마다 한 마리만 낳고 십 년 정도에 걸쳐서 키우기 때문에 새끼의 생존율이 높다. 그냥 요약한 거야. 주제를 재강조한 거고 침팬지랑 코끼리의 번식 전략이 더 높았다 이런 얘기 하는 거라고. 생존율이 더 높았다. 됐냐? 그래서 주제. 자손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느린 번식 전략을 사용하는 코끼리, 유인원, 그리고 인간.
생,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다음에.
느린 번식 전략을 사용하는 코끼리, 컴마 유인원, 컴마 그리고 인간. 됐어? 인간과 같은 소수종은,
그건 뭐예요?
이거 요약문이야. 요약문 땡땡. 인간과 같은 소수종은 느린 번식과 썼냐? 높은 양육에의 투자를 통해, 이거 보는 사람은 아주 이거 필기 다 개떡같이 쓴 거를 보게 될 텐데 참 안타깝군. 자손의 생존을 높이는 전략을 택해왔다. 졸면서 해서 이래. 됐지? 그니까 형광펜 동그라미가 뭐야? 느린 번식 전략 채택한 얘네가 소수종들인 거야. 알겠지? 전체적으로 봤을 땐 소수종들. 느린 번식 전략 채택한 소수종들 써놔. 너무 쉽지 이것도. 그 다음에 내가 세모친 거 생쥐 같은 거 얘네는 대부분의 생물종이 채택한 빠른 번식 전략을 가지는 그런 생물들. 됐지? 자, 뭐, 그 빨간색 들어보세요. 일단 여기에서 문법 포인트는 일 번의 대부분의 측면에서 뭐뭐에 관해서 뭐뭐의 측면에서 뭐뭐에 관한 한 이런 거 나올 순 있어. 야, 내가 전에 얘기했지. When it comes to respecting, regarding 뭐 그런 거 얘기했으니까 뭐 굳이 얘기 더 안 하겠습니다. 다음에 a relatively small number of 이거 보여? A relatively small number of에다가 세모 쳐놔. 뭔가 양을 말할 때는 a number of 이런 거를 얘기하는데 많은, 이거 자체는 많은이란 뜻이긴 하지. A number of가. 근데 a small number of 하면은 적은이고 a greater number of 하면은 더 많은이고. 뭔 얘기인 줄 알겠지? 근데 여기에 the 나오면 안 된다. 의수니까.
근데 a small number of예요.
네.
아니,
여기 a small number of species 여기 중간에 a relatively가 그냥 들어간 거잖아. 어, 그래서 a small number of 어. 됐죠? 그리고 species 얘들아, 단복수 동형수나 단복수 동형. 단수랑 복수랑 형태가 똑같다고. 그리고 that evolved부터 slowly까지 소괄호 쳐놓고 이거 두 단어를 한 단어로 바꾸면 evolving이겠지? evolving. 그리고 되게 다른 전략을 쓴다. 더 천천히 번식하기 번식하는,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자하는 되게 다른 전략을 쓴다. 요 첫 번째 문장이 내가 주제 문장이라고 얘기했었고 그 ape랑 elephant와 마찬가지로 음, 우리는 되게 천천한 페이스, leisurely가 천천히 이런 뜻이야. 알겠지? 천천한 페이스로 성숙한다. 그리고 크게 몸짓을 키운다. mature, grow, 그리고 have, devote 이거 네 개 병렬 써놔. 그리고 devote는 devote 목적어 to rearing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데 devote는 dedicate로 바꿔 쓸 수도 있는 거야. dedicate 목적어 to rearing. 근데 to rearing, to raising에다가 별표 쳐놔. to raising의 별표. 하필 여기에 raising이 나왔어. 그럼 raise는 이거 타동사야, 자동사야?
타동사.
타동사요. 알겠죠? 무조건 뒤에 목적어 나와야 돼. 그래서 them이라는 목적어 나온 거고 well 이렇게 완벽한 문장 된 거야. 여기서 them이 뭐야? Few babies. 거의 없는 새끼들인 거야. 됐죠? 그래서 few babies.
유인원과 코끼리랑 인간은 애 하나 정도 낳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 특이한 전략은 성공한다. 그 유인원과 코끼리는 더 생쥐보다 더 적은 수의 새끼를 낳지만, 야, more little 이렇게 안 나오고 있잖아. 다 fewer 막 이런 거 나오고 있잖아. 그치? 셀 수 있는 거니까 뒤에. 됐죠? 그 다음에 a larger percentage of their offspring survive. 야, survive의 세모. 야, 내가 아까 단복수 동형 뭐 있다 했냐? species 있다 했지. 근데 offspring도 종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 species랑 똑같이 offspring도 단복수 동형이라고 써놔. 단수랑 복수랑 형태가 똑같다. 됐지? 그래서 이거는 그때그때 봐야 되는데 survive 여기에다가 세모, survives 아니다. 됐지? 그리고 그 다음에 번식하기 때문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 걔네 새끼들이잖아. 뭔 얘기인지 알겠지? 걔네 새끼들 중에 더 높은 비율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 수일치 주의해 주시고 살아남아서 그래서 번식하기 때문에. 그리고 생쥐는 그녀가 생후 오 주 만일 때 딱 어미가 될 수 있다. when 자리에 as 쓸 수 있겠고 그리고 can become이랑 has랑 can have랑 요거 세 개 병렬이에요. 알겠죠? 요거 사 번 내용일치 주의 써놔. 이거는 얘들아, 숫자 같은 거 나오고 그러면 내용일치 알아두시고 여기서 내용일치 나올 만한 것 자체가 뭐가 있냐면 그리고 뭐 사 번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음, 쉽게 나오면 이런 거 나오 아니면 좀 석 음, 맨 마지막에 있잖아. 이런 거 나올 수 있지. 내용일치로. 그리고 이거 사 번이랑 오 번이랑 육 번 같은 거 이거 내용 섞어가지고 낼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뭐 생쥐는 오, 육 년마다 산다 막 이딴 거 나오거나 그리고 아니면 이런 거 나올 수 있어. 육 번에 내용일치.
어우, 이거 영상 보는 사람 아주 웃기겠는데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거든. 뭐라 그러지? 음성 인식을 키보드로 하고 있는데 진짜 완전 와, 성교육스러운 거 다 나왔네. <laughs> 개웃기네. 와, 진짜 이거 쉽지 않은데. 네. 그러니까 나오세요. 자, 야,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아이, 코 나왔어. 사 번부터 다시 무엇이냐? 빨간 펜을 쳐볼게. 내가 아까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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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쳤었잖아, 그치? 요거 세 개 병렬이라고 했었고 over 이거는 뭐뭐 동안이야. 알겠지? 뭐뭐 동안. Over the course of 이거 자체가 그냥 뭐뭐 동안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for 뭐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for. 그 다음에 however, in contrast 이거 다 역접 나왔다는 거 알아두시고 오 번, 육 번에 그녀의 새끼. 여기 그녀 누구야? 쥐새끼. 쥐새끼 대부분은 어릴 때 뒤진다. 됐죠? die는 일형식이에요. 왜? 일형식이야, die. 근데 여기에서 약간 유사 보어로 쓰인 거야, young 같은 거. 둘 다로 쓸 수 있어. 일, 이 형식 같은 느낌? <laughs> 저기요. die에다가 세모 쳐놔. die에 세모. 이게 부분사가 얘들아 두 번이나 나오고 있어. 오 번이랑 칠 번에 부분사가 두 번 나오고 있어. 오 번에 die에다가 세모, make, 칠 번에 make에 세모, 이거 수일치 주의해놔. 부분 표현은 어디다 수일치해야 돼? 뒤에다. 부분 표현 of 명사 이렇게 나오면 뒤에다 수일치해야 된다고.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Pups잖아. 맞지? Pups. 그러니까 die. Dies 아니다. 그 다음에 칠 번에도 offspring은 내가 뭐라 그랬어? 단복수 동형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새끼들 중에 반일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이거 복수잖아. 그러니까 make, makes 아니다. 됐죠? 야, 너네가 목요일까지 최대한 내가 얘기한 거 다 복습을 해와야지 내가 워크북 주면 가서 풀 거 아니야. 퍼킹 체크를 할 거 아니야. 그치? 그날 뭐라도 하려면. 근데 내가 생각에는 그냥 목요일까지 그냥 진도 나갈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갑자기 열네 개를 준 너네 학교를 탓해라. 그렇다고 내가 그냥 혼자 내용 뭐 이런 거야 이러고 가면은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천천히 할게. 저기요. 그 다음에 육 번에 음. At least, until 앞에서 한번 끊고 at least에다가 소괄호 쳐봐. 최소 열두 자리 될 때까지. 그리고 give birth 이거 자체가 낳는다야. 근데 파란색으로 bear 요거 좀 써. 이게 진짜 뜻이 개 많거든? bear가. 근데 새끼 낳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냥 따로 쓰는 거 아니에요?
그냥 파란색으로 옆에다 써놓으세요. give birth 거기에다 파란색으로 bear 낳다. 됐죠? 야, 우리 저번 시간에 한 것까지 거기 써놓은 사람 이름 뭐야? 정빈이는 몰단 추가해달라 그랬고, 그치?
네.
그거 썼어, 안 썼어? 동요.
동의어 다 못 썼는데 그 절반 정도 되는데 이번.
써줘, 제발. 아, 그거 그러니까 오늘 집 가서 써줘.
네.
예. 쓰면서 그 저거 한다 치세요. 저 뭐라 그러지? 클리닉 한다 치시고 저한테 카톡 좀 보내주시면 제가 동시에 두 개 올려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정빈아?
네.
믿는다.
네.
예, 당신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어 뭐야, 저 새끼 왜 웃어? 네가 해. 너도 해, 임마. 교차 검증하게.
모단이요?
아니, 동의하라고.
아.
내줘야 될 거 아니야. 나 진짜 시간 없어. 나 갑자기 너네 모든 애들이 다 그때 시험 봐가지고 그리고 갑자기 열네 개씩 다 줬어. 여기 무슨 일이야? 뭔 일이야? 다 같이 이렇게 줬다니까? 대비를 못 하잖아, 이러면. 교과서 병신 같은 거밖에. 교과서는 다 봤을 거라 생각한다, 진짜. 아, 오늘하고 내일까지 교과서의 모든 거는 다 돼 있어야 되고 목요일부터는 워크북만 하게 준비하라고. 앞으로 한 일 주 반 동안. 알겠지? 음, 아, 그 다음에 칠 번에 make it to 이거 있는데 이거 자체가 뜻이 make it to 아링 하면은 뭐뭐 하는데 성공하다. Make it to 아링 뭐뭐 하는데 성공하다.
됐죠? 자, 파란색 들어봐. 동의어 한번 해볼게. 일단 대부분의 측면에서 aspect 같은 거 있겠죠? 인간은 되게 비교적 소수의 종 중 하나다. 소수의 같은 거 뭐 있어? 소수의, 아이씨, 마이너.
근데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 네. 네? 안 해도 되나?
다, 다 올려주셨던 것 같아요.
아, 했구나. 쏘리. 넘어갈게요.